우리 아이 강아지 안전 확인 안심하고 외출하세요. 타포 홈 보안 WIFI 카메라 실내용 타포 C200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FHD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며 도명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예쁘게 어울린답니다. 특히 스마트폰으로 쉽게 제어할 수 있어서 외출 중에도 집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적외선 촬영이 가능해 어두운 밤에도 선명한 영상을 볼 수 있다는 사실. 움직임 감지 기능도 있어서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답니다. 설치 방법도 너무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가성비 좋은 홈 보안 카메라를 찾고 있다면 타포 C200 정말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바로 펭카 회전 가정용 홈 CCTV 펫카메라예요. 이 귀여운 펭귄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스탠드형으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답니다. FHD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은 물론 적외선 촬영이 가능해 밤에도 안전하게 감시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아이와 반려동물을 모니터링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설치도 간편하고 쌍방향 대화 기능까지 있어서 아이들과 소통하기에도 좋답니다. 보안 문제도 철저히 관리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가족과 집을 지키는데 정말 유용한 제품이라 추천드려요. 티피링크의 홈 보안 WIFI 카메라 타포 C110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초고화질 3MP로 선명한 영상 제공은 물론 야간에도 걱정 없는 적외선 촬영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 설치도 너무 간편하고 앱을 통해 핸드폰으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답니다. 특히 음성 지원 기능 덕분에 가족이나 반려동물과의 소통도 가능하니 정말 유용해요. 최대 512GB의 메모리 카드까지 지원해 장시간 녹화가 가능하답니다. 소리와 빛으로 알림을 주는 모션 감지 기능도 있어요. 안전한 가정 환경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정말 추천드립니다.